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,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아, 신규 패키지가 나왔는데 많은 걸 까진 않을 거고 몇 개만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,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 멤버십이 아니라 웹상점에 가시면 이게 아마 하나밖에 못 사는 걸 거야. 삼만 원. 근데 여기서 하나를 사고 사지나? 오케이. 여기서 이렇게 하나 사면 아마 하나가 사, 최대 하나인데 여기서 하나 사지고, 이거는 모바일에서 산 거거든요. 모바일에서 하나 사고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딱 또 하나 더 사면 오케이, 총 세 개를 살 수 있겠네요. 이렇게 총 세 개 사면 돼서, 선수 뭐야 이게 전부야? 씨피 삼천까지 오케이. 이거 들어온, 들어오면 언제 들어오냐? 어, 들어왔나? 들어왔네요. 근데 이제 웹상점에서 사는 거는 들어오는 게 좀 걸리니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씨피 삼천이랑 한번 가보자. 이거는 그냥 올가게 해야지. 뭐 다 십억, 십억, 십억. 삼십, 뭐야, 삼십사억? 오케이, 일단 삼십사억. 뭐가 좋은 거냐? 이게 좋은 건가? 올가게 가자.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? 오, 비티비 칠 번? 호날두 아니, 아니 음바페네? 오, 이십억. 오, 그러면 삼십사억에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이억. 이건 제로네요. 일단 육십이억, 육십이억 떴고, 이것도 올가게 가자. 에프에이 시즌인데 구 번 덴가 리베리 아닌데? 페드로 맞구나. 페드로. 아, 삼억. 육십이억에 삼억 세 개. 음, 그럼 얼마냐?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. 대충 칠십억 떴네요. 칠십억. 그러면 칠십억이면 구만 원 쓴 거니까 거의 일 점 칠 배? 칠 점 칠 배 뜨네요. 칠 점 칠 배. 그래가지고 저는 뭐 일단은 이거 하나만 샀는데 이게 제일 조-, 좋은 것 같아. 한정 수량인 게 보통 좋은데, 예전 역사를 봤을 때도 이런 거 두 개짜리 좀 별로고, 이런 거는 살 거면 열세, 열세, 열 개를 모아야 좀 의미 있는 거라서 일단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지을게요. 그냥 이거 하나만 사볼까? 이건 일단 칠 점 칠 배 떴고, 이거 하나만 그냥 맛만 봐보자. 그냥 궁금하네. 그 쿼드러플을 못 사니까. 금카팩 하나 뿅! 오억에서 오십억? 만원짜리 아니냐 이거? 오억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오억. 오케이. 그럼 오억이면 얘, 얘는 다섯 배. 난 이거는 괜찮은 것 같다. 이거 한정 수량짜리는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여러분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